오늘은 고대 유물을 가져왔습니다. 이름하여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 0.2.0 알파 버전. 제가 원래 0.1.0으로 가져오려 했는데 서바이벌이 0.2.0부터 나온 게 있어가지고 그냥 0.2.0으로 가져왔습니다. 맵을 먼저 만들겠습니다. 서바이벌. 자, 보시다시피 뭔가 좀 많이 이상해요. 인벤토리 창으로 들어가면은 캘 수 있는 블럭이 얼마 없고요. 나머지 블럭은 다 무한입니다. 이때는 블럭을 무한으로 쓸 수가 있었어요. 이때는 낮에 몬스터가 양밖에 없고요. 몬스터를 때리면
뭐지?
빨간색으로 피격 판정이 안 떴어. 그리고 죽여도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.
Nope.
그리고 제일 중요한 사실, 달리기가 없어. 못 달려요. 그리고 이 시절에는요, 맵이 되게 작았어요. 조금만 앞으로 가도 벌써 세계 끝이야. <laughs> 맵이 진짜 작았어. 자, 나무를 캐서 아이템을 먹으면 여기 들어가고요. 이 아이템은 그냥 설치용입니다. 이때는 제작이라는 개념이 없었어요. 애초에 아이템이 무한인데 뭘 제작을 해. <laughs> 그래서 이때는 무엇을 했냐면은 그냥 이제 애들끼리 학교 끝나고 멀티가 되긴 했거든요. 멀티를 어떻게 하냐면은 핸드폰에 핫스팟을 킵니다. 그리고 들어올 놈이 핫스팟으로 들어와요. 데이터 안 켜도 돼. 그러면은 조인 게임에 서버가 뜹니다. 그렇게 해서 멀티를 같이 했어. 지금도 아마 되기는 될 텐데 그때는 진짜 낭만이 있었지. 그래서 보통 뭘 했냐면은 벽돌집을 지어요. 그냥 넓게 안 지어도 돼. 그냥 짓는다는 게 중요한 거야. 이쁘게 안 지어도 돼. 좋아. 집 대충 완성. 그리고 이 시절에는 밤이 되면은 몬스터가 좀비밖에 없는데 좀비가 이거 보여요?
안녕하세요.
개 많아. <laughs> 이때는 좀비가 너무 많았어, 소환이. 그래서 이제 얘네를 잡을 거면 어떻게 하느냐. 옛날에는 어떻게 잡았냐면 <laughs> 이렇게 잡았어. <laughs> 지금은 이제 공속이 있는데 옛날에는 공속이 없어서 그냥 광클하면 돼. 한번 죽는 거 보여드릴게요. 죽은 화면. 효과음도 다르죠? 지금 만든 효과음이. You did. 나 용암 찾고 싶은데, 용암? 아, 내가 용암을 찾으려는 이유를 좀 보여줄게. 찾았다. 이때 용암 텍스처가 좀 많이 이상하지? <laughs> 흐르는 모션도 없고. 내가 이걸 왜 찾으려고 했냐면은 이때는 좀 버그가 심한 게 있었어. 용암에 죽으면 어떻게 되느냐? 한번 죽어볼게요. 용암에 죽고 태어나면은 불이 꺼지질 않습니다. 내가 이거 보여주려고 <laughs> 용암 찾는 거였거든. <laughs> 개추억이네 진짜.